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800원부터 440원까지 떨어진 코인이죠. 리플 코인 가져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양방향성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hedging 전략을 통해서 일부 자산을 활용해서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리스크 관리부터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은 9월 한 달 동안 SEC와의 소송이 끝나간다는 이슈 하나만으로 2배 가까이 폭등하며 상승장을 이끌고 굉장히 아름다운 차트를 그려가며 건강한 조정을 받았지만 FTX 사태가 터지면서 다시 태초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리플에게 소송이 끝난다, 리플이 이긴다 이런 호재가 아무런 소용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호재거리가 없는데 왜 리플 영상을 찍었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흔히들 암호화폐 하면 떠오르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정도일 것이라고 생각하실 건데 저 또한 현재 리플만큼 실생활에 혁신적으로 이용되고 있는 코인은 없다고 생각하고 국제송금, 국제결제에 폭넓게 이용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암호화폐의 기원과도 같은 코인들이어서 리플의 처리 속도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십수년 후 99%의 코인들이 사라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전 세계에서 기축통화로 쓰이는 달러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데이터 쪼가리일 뿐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의문인데 지금 시가총액 1위와 2위인 코인이지만 결국엔 실생활에 쓰일 수 없기 때문에 도태되고 사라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리플은 빠른 처리 속도와 결제 시스템을 바탕으로 살아남을 코인 1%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과 유럽, 달러와 유로, 파운드가 CBDC로의 발행이 추진되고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안 그래도 실생활에서 쓰이기 힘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인데 이렇게 미비한 경쟁력을 가지고 디지털 달러, 유로, 파운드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이미 강대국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살아남을 수 있는 코인, 저는 리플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무조건 CBDC에 잡아먹히는 그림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네요. 자, 지금과 같이 폭락한 리플은 좋은 매수 타이밍이지만 몰빵 투자는 금물입니다. 비트코인 월봉만 잠깐 보아도 계속해서 이동평균 5일선에서 미끄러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모습이기에 아직까지 하락 시그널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손실 구간이라고 무조건 손절을 하고 다시 매수하는 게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빠르면 12월, 늦으면 내년 초 다시 상승장이 나타날 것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12월까지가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됩니다. 좋은 코인을 골라서 좋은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큰 폭의 수익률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괜히 리플과 도지코인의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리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질 좋은 정보, 정확한 타이밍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과 다가올 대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공개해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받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내년 초에 있을 상승장 대비 저희 채널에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